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말씀은 출애굽기 25장 10절로 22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5장 10절로 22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2규빗 반, 너비는 1규빗 반, 높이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 발에 달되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며 채를 궤 고리에 낀 대로 두고 빼내지 말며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2규빗 반, 너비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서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또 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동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라 말씀하시고 또 그 성막 안에 기구들을 만들 것에 대해서 명령하시는 그런 말씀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은 지금으로부터 약 3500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애굽의 노예가 되어 고역에 시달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시내산으로 인도하여 내고 산 꼭대기에 모세를 부르시며 성막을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또 자세한 내용을 가르쳐 주십니다. 구약시대에 성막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과 교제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성막의 양식 중에 가장 먼저 등장하는 이 법궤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법궤를 설명하는 여러 가지 말이 있지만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보좌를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의 양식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의 보좌에 대해 설명해주고 계신 것이죠.
법궤는 그분과의 교제에서 우리의 삶에 가장 우선시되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것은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바르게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 가장 우선시되어야 할 것, 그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모든 예배와 또 삶과 교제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대로 법궤, 즉 하나님의 보좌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법궤의 맨 위쪽에는 정금으로 쳐서 만든 두 천사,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 본문에서는 그룹이라고 표현되는 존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아래는 법궤의 덮개인 속죄소가 있습니다. 그 위에 순금으로 만들어 놓은 두 그룹, 이 두 그룹은 속죄소 양 끝에서 날개를 펴서 서로 마주보게 만들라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 그룹이 속죄소를 덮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법궤 속에 증거판이 있습니다. 이 증거판에 십계명의 두 돌판을 가리킵니다. 즉 법궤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통해 백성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보좌로 나오는 길을 보여주십니다. 법궤 맨 왼쪽에 두 그룹이 있는데요. 이 그룹들은 법궤의 양쪽 끝에서 서로의 날개를 높이 펴서 마주보라. 그리고 그 날개로 법궤를 덮고 있습니다. 이 그룹들은 이스라엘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룹들은 왕이신 하나님의 보좌의 좌편과 우편에서 하나님의 그 권세의 위엄을 드러냅니다. 다시 말하자면 법궤가 하나님께서 좌정하시는 보좌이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왕으로 다스리시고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 종종 하나님을 통치자로, 우리의 왕으로 표현할 때 그분이 그 그룹 사이에 좌정하고 계신다라는 것으로 표현하고 계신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무엘 하 6장 2절에 보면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이 천사들이 날개를 높이 펴며 서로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또 천사의 날개에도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구름 날개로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신다라는 것을 잘 드러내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에 대한 안전한 인도와 보호를 나타낼 때 여호와의 날개, 또 주의 날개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 표현들이 성경 곳곳에 있지만 우리 시편 61편 4절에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법궤 맨 왼쪽에 있는 날개를 편 이 두 그룹은요, 이스라엘의 왕이신 여호와의 통치를 나타내는 동시에 그분의 안전한 보호와 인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보좌와 하나님의 날개 그늘로 피할 때만 참된 안전과 안식과 보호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왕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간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의의 길로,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라고 말씀하실 때 법궤를 가장 먼저 말씀하시고 법궤의 양식을 말씀해 주신 것은 구원받은 백성들을 가장 안전한 길로 인도하여 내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17절부터는 속죄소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법궤 맨 위쪽에 두 그룹이 있었다면 그 아래에는 법궤의 덮개가 있습니다. 이 덮개는요, 법궤의 속을 보지 못하도록 그 위에 올려놓는 뚜껑 같은 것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덮개를 뚜껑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오늘 우리가 17절 말씀에 살펴보는 것처럼 속죄소라는 이름으로 부르게 말씀하십니다. 속죄소는 그 위에 있는 날개를 편 두 그룹과 매우 긴밀한 연결 관계가 있는데요. 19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그룹은 이 끝에 또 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좀 더 그냥 쉽게 이야기하면 뚜껑이 있는데 뚜껑과 이 그룹들, 천사들을 서로 연결하여 만들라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죠. 즉 법궤 위에 두 그룹들을 그냥 얹어 놓은 것이 아니라 법궤의 덮개인 속죄소 위에 그것들을 연결해서 붙여 놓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둘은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
속죄소와 날개를 편 두 그룹은 이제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그룹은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얼굴을 서로 마주대하며 속죄소를 향하여 엎드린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런 모양으로 이 두 그룹과 속죄소를 만들라고 이야기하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안전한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의 은혜가 속죄의 사역과 뗄 수 없는 관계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의 많은 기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날개 아래로 피해야만 안전한 도피처를 얻을 수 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곳이 바로 어디일까요? 바로 성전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법궤인 것이죠. 그래서 구름 날개를 펴고 있는 바로 그곳, 하나님의 보좌인 법궤로 피신할 때 참된 안전이 보장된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자주 여호와만이 자신들의 도피성이요 피할 반석이요 라고 그래서 고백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이 법궤가 속죄소라고 불리우게 되었을까요? 왜냐하면 이곳은 짐승의 피가 뿌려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곳이 속죄함을 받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를 씻는 자리이고요, 죄의 짐을 벗는 자리가 바로 이 속죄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속죄소가 있는 지성소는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이 1년에 단 하루, 이스라엘의 그 원력으로 이야기하면 7월 10일 대속죄일에 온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지성소에 들어가 그 향로의 연기가 속죄소 위에 가득하게 하고 짐승의 피를 속죄소 위와 또 앞과 앞에 뿌림으로써 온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는 대속제사를 이 제사장이 드리게 됩니다. 그 말씀이 레위기 16장에 잘 나타나 있는데요. 이 속죄소를 통해 우리의 인간의 죄를 용서함 받고 우리의 죄를 속죄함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또한 인간은 우리가 연약한 죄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부자이든지 가난하든지 남자이든지 여자이든지 지위를 막론하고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는 연약한 죄인임을 깨닫게 해줍니다. 속죄의 피가 없다면 그들은 모두 위험한 상태에 있으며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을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신약에 와서 결국 이 속죄소는 예수 그리스도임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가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온전한 죄사함과 속죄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21절부터는 증거판에 대해 말씀하시는데요. 십계명의 말씀이 기록된 증거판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이 증거판은 언약의 말씀이 기록된 십계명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 법궤 안에 십계명의 말씀을 두라라고 이야기하고 계신 것이죠. 날개를 편 그룹들과 그 아래편에 있는 속죄소뿐만 아니라 이 법궤는 궤, 이 본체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본체 궤 안에 십계명의 말씀이 새겨진 증거판을 넣으라 지시하십니다. 21절입니다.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뚜껑을 궤에 덮고 이 얘기죠. 내가 너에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어라. 내가 앞으로 나의 율법과 말씀이 담겨져 있는 그 말씀을 너에게 줄 터인데 그 약속의 말씀을 증거판에 넣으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두 그룹과 속죄소 그리고 증거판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은 서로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22절에 이 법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다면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법궤가 무엇이기에 이렇게 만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너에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니라. 결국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와 죄사함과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곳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결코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징표인 것이죠. 정작 무거운 짐은 우리가 살면서 짓게 되는 범죄입니다. 우리가 이 무거운 죄의 짐을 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짐을 속죄소 위에 내려놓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그 대신 가벼운 멍에와 짐을 함께 메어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그 문화 가운데에서 소에게 멍에를 메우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어미소와 새끼소가 함께 멍에를 매게 된대요. 사실 큰 힘은 어미소가 다 짊어지는 거라고 합니다. 새끼소는 그저 어미소를 따라 함께 걷는 것뿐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의 멍에는 쉽고 가볍다라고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메워주시기 때문에 그렇죠. 죄의 짐은 우리를 사망으로 인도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생명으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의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105절에 주의 말씀은 우리의 발의 등이요 우리의 길의 빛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광야 여정 가운데 나침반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은 그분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할 때 비로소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법궤를 포함한 성막을 만들라고 하신 이 시점이 언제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광야에 있을 때입니다. 그들은 출애굽하였지만 약속의 땅 가나안이 덩그러니 눈앞에 펼쳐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광야 생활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 광야는 결코 편치 않습니다. 광야 생활은 그들로 하여금 지치게 하고 굶주리게 하고 목마르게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때때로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성막을 만들게 하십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법궤를 가르쳐 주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이 광야라 할지라도, 메마른 땅이라 할지라도, 고난의 여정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하기만 한다면, 그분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걸어갈 때 이 세상 누구보다도 우리는 안전하다라는 것을, 주님의 날개 아래, 주님의 보호 아래 있는 그 성도가 가장 안전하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안전한 피난처가 되십니다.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운 바로 그 순간에도, 내가 도저히 더 이상 한 발자국 내딛지 못할 것 같아 쓰러지려고 하는 바로 그때에도 나의 가장 안전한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여러분, 어제는 부활주일이었죠. 아직 우리 현수막이 붙어 있는데 이번 주까지 붙어 있을 예정입니다. <laughs> 네, 부활의 기쁨을 그래도 계속해서 우리가 묵상하길 원하는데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의 그 사건을 가장 먼저 목격한 사람에 대해 성경 곳곳에서 막달라 마리아를 이야기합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그 안위가 걱정이 되어서 무덤가로 갔었을 때 그는 열린 무덤을 보게 되고 빈 무덤을 보게 되죠. 그런데 예수님의 옷이 개어져 있고 그 양옆에 두 명의 천사를 보게 되거든요.
오늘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법궤의 모습이 연상이 되면서 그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입으셨던 그 옷들은 벗겨지게 되고 우리를 위해 흘려주셨던 그 보혈의 그 옷이 개져 있고 두 천사가 딱 있는 것이죠. 결국 법궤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이자 온전한 구속이 이루어졌음을 보여주는 놀라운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부활이 있기에 우리의 신앙과 믿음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는 우리 역시 마지막 날에 부활의 몸을 입게 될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신 것처럼 우리 역시도 이 마지막 날에 썩을 것이 썩지 않는 몸을 입게 될 것이고 부활의 몸을 입어 주님과 영원히 함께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구속과 또 성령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그 확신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또 이번 한 주도 날마다 동행하시는 우리 상록교회 귀한 성도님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법궤를 만들라 말씀하시며 그 가운데에서 우리의 모든 죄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시는 주님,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부활의 기쁨을 날마다 고백하며 찬양하는 우리 상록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